라이벌인데 골드를 배치받았어요. 예, 모바일로 골드면 아주 좋겠죠? 아, 뭐야. 아무튼 예. 야, 보상 내놓으세요. 보상. 아저씨 보상 내놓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자, 골드 쓰리를 달성했기 때문에 일단 여러 말을 들어보셨습니다. 요거 캣 이육이사 펀. 자, <laughs> 어. 캣님한테 한 거고. 아무튼 예, 조금 버벅거리긴 합니다. 영상은 안 찍었는데 별 기대 없이 한 거라 이게 영, 안 찍었거든요. 예. 그냥 뭐야 이건. 이야, 정말 이 캣은 고양아, 또 그러면 안 돼. 자, 저대로 밴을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예. 부모님 얘기를 갑자기 꺼내버려가지고 바로 참교육 당했네요. 자, 요렇게. 내가 어차피 무명인이어가지고. 자, 이 부모님 얘기를 꺼내버린 친구는 요거 그냥. 아유, 그 화염방사기 왜 저렇게 쓰? <laughs> 어, 이건 또 어디서 배웠네?
<laughs> 이야, 정말. 연막도 어차피 곧 사라질 텐데 그거다가 써서 뭐해. 음. 아이고, 그렇게 고양아 제발 죽어줘. 그냥 고양아 너 그냥 죽어 임마. 아이고, 고양이가 피가 더 많네? 얘, 얘 팔십, 얘 백. 오케이. 아이고, 죽었어요. 오, 티비긴 갈기입니다. 추한 고양이. 그래, 춘향이 하자, 춘향이. 응, 추한 고양이라고 해서. 자, 고양아. 그리고 카타나를 장렬하게 쓰시고. 아, 석, 차라리 석궁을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이번 업, 이번 너프 업데이트로 스나 몸샷 데미지랑 그리고 석궁, 석궁 몸샷 데미지랑 거의 비슷해졌기 때문에 스나이퍼 몸샷이 오십, 석궁 데미지가 사십오거든요. 오토. 뭐야? 시땡. 뭐야? 진짜 갖고 싶네. 아이고, 밥캐사, 밥캐사. 야, 그러니까 그냥, 아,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이 친구야. 아이고, 풀로 발려요. 나 저 정도로는 안 발리는데. 얘인 거일 수도 있, 얘 아닐 수도 있으니까. 받는 사람 그냥 캣이야? 이름이? 받는 사람이 그냥 캣인가? 음, 얘 맞네. 일단 얘는 욕설로 신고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번역기 돌려주시고.
자, 나 쟤는 찐거로 넣었습니다. 나갔네. 뱀 먹으나 건 아니고 그냥 빡종한 듯. 아무튼 아 맞다. 자, 그 나의 승률. 얘는 이거 뭐 승률 그냥 일부러 망가뜨린 거고, 이거는 제대로 간 겁니다. 끝.